어서 오게. 책에 적은 것들은 최근 있었던 모험에 대한 기록이네. 내가 남긴 흔적을 발견했단 말인가?
어서 오세요. 오늘이 며칠이죠? 얘들아, 밥 먹자.
응? 언제까지 로엔에 있을 거냐니. 재미있는 질문이군.
교수님이 갑자기 어디 가셨지?
깃펜, 투명한 물약, 간편식이 필요하네.
교수님!
내 부탁으로 왔다고 하면 대부분 도와줄 걸세.
사일러스님이
10마일이 어디 있다고?
사일러스 교수님의 부탁으로 왔다고?
여기 물만 부으면 1분 뒤에 끓어오른.
지긋지긋한 대리걸.
어서 오게. 내가 부탁한 물건들을 아주 잘 챙겨왔군. 자네의 반응이 마음에 드는군. 자, 이걸 봐주겠나? 옆에 있는 유물도 살펴봐주게. 여기에 표시된 곳마다 유물이 발견됐네.
야외에서 먹는 것도 나름의 운치가 있다네. 어때? 먹을만한가? 자네에게 준 건 신형 고고학 탐지기네. 어딘가에 숨겨진 표식을 찾을 수 있을 걸세. 로렌츠는 훈련이 잘 된 탐지견이니 녀석을 따라가면 될 거야. 고생했네. 발견했던 표식들과 동일한 것이군. 뭔가 의미가 있어 보이나? 지도의 표식이 활처럼 보이기도 하는군. 자, 어서 가세나. 두근거리는 모험이 우리를 부르고 있네. 꽤 춥군. 이 부근이 지도에서 가리키던 위치일세. 이곳 바다 밑을 살펴봐야겠군.
이건 고대 왕국의 유물이네. 바닷속에 있었다니. 여기 적힌 것들을 당장 알아봐야겠네. 어서 항구로 돌아가세.
서둘러! 배를 놓치면 이곳에서
교수님, 어디 갔다 지금 오시는 거예요? 정말이지, 너무들 하세요.
어서 오게.